안녕하세요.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, 한의학 박사 안덕균입니다. 모든 사람은 위장이 든든해야 음식 소화를 잘 시키면서 영양을 충분하게 흡수할 수가 있게 됩니다. 만약 위장이 허약해서 소화불량이 생긴다든지 복통 설사를 자주 얻게 되면 몸이 자연적으로 수척해지고 기력도 많이 떨어지게 될 뿐만이 아니라 작업 능력을 정상적으로 발휘할 수가 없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소화에 도움이 되는 약초 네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백출이라는 약을 소개해 드리는데, 백출이라는 건 소화기 질환의 가장 대표적인 약이 백출이에요. 건위 소화작용뿐만이 아니라 보약이 되기도 합니다. 백출은 국화과에 속한 여러, 여러 해살이 초본 식물인 꽃삽주라고 합니다. 그 뿌리 줄기를 어, 백출이라고 그러는 거죠. 백출은 대개 이제 삼 년 정도 기르면 어, 크기가 굉장히 커지는데, 이 출이라는 것은 위장에 들어가서 건위작용, 위장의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는데요. 특히 위장에는 습기를 싫어해요. 물기 같은 걸 싫어해서 적당한 양이 필요하지만은 너무 많게 되면은 어, 이 위장에 정체가 돼가지고 배에서 소리가 날 뿐만 아니라 아주 그 소화력이 굉장히 그 떨어지게 됩니다. 그런데 이 백출을 쓰게 되면 위장 운동을 아주 왕성케 해준과 동시에 위장에서 수분을 그 빼주는 그런 작용을 나타내기 때문에 소화액 분비에도 좋은 작용을 하고 있다고 보는 거죠. 또 사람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벌써 어, 빈속에 자기 그 배를 이렇게 만져보면 말이죠. 에, 이렇게 눌러보면은 명치 밑에 이게 이 바로 여기 이제 숨쉬는 요 밑에 이게 단단한 게 집힌다든지 또 저항감이 없어야 되는데 뭔가 걸리는 사람이 있어요. 이런 사람들은 위장에 염증이 있다든지 또 부어 있다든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소화력이 떨어지고 또 배에 가스가 차고 또 이거 헛배가 부르고 막 이렇게 돼요. 그런데 에, 이럴 때 이제 에, 꿀을 넣고 이제 이거를 말이죠. 이걸 분말로 만들어서 어, 빻아가지고 말이죠. 거기다 꿀을 넣고 환을 만들어서 이렇게 드시면은, 저도 집에서 이렇게 상비약으로 해놓고 먹고 있는데, 이걸 먹게 되면 시중에 파는 그 소화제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나는 내가 만들어서 그런지 이게 훨씬 더 효과가 좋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. 소화작용을 촉진시켜주게 되면 보약이 된다고 그랬죠. 그래서 산화작용을 억제시켜준다. 그 이게 세포는 나날이 이렇게 이게 벽이 얇아지거나 무슨 자극을 받는다 이래서 이제 손상이 가는데 그런 걸 막아주는 작용, 또 산화를 억제시켜주는 작용이 있다 이거예요.
또 소화액의 분비를 촉진시켜 줄 뿐만이 아니라 배 아픈 걸 그치게 해줘요. 그리고 항노화작용, 면역증강작용, 고지혈증 용해작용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. 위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줌과 동시에 거기서 이제 소화액 분비를 촉진시켜 주니까 이걸 먹으면 소화가 잘 되는 거죠. 그래서 건위 소화라는 건 건위, 건위는 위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는 거, 그 다음에 소화액 분비를 촉진시켜 주기 때문에 건위 소화작용이라고 하는데, 거기다 만약에 이제 산사라든지 맥아, 작약 이런 걸 더 배합을 하게 되면 소화력을 훨씬 더 증강시켜 줄 수가 있다고 봅니다. 또 배가 찬 사람이 있어요. 환자 자신이 배가 차서 은근하게 하루 종일 배가 아픈 사람이 있습니다. 그런 사람에게는 육계라든지 작약이라든지 건강 같은 걸 같이 백출하고 배합을 해서 이렇게 끓여서 복용을 하시게 되면 그러니까 위에 그 염증이 제거되고 배에 그 냉기가 스스로 없어지면서 통증이 완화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이런 말을 하는 거를 실제 임상적으로 그게 맞아떨어져야지 그냥 어, 책만 보고 <laughs> 얘기하게 되면요, 예, 실제 써서 맞지 않는 게 너무 많습니다. 저는 이런 걸 오랫동안 이제 해봤기 때문에 에, 이제 확실하게 권하는 바입니다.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걸 경동시장에서 사신다면은 백출 주시오 그러지 마시고 기원 백출을 주십시오 그러십시오. 기원 백출이라는 건 중국에서 수입된 오리지널 백출이고, 제가 그 수입하는 약재를 검사하는 사람이거든요. 그거는 농약이나 중금속 같은 게 나오면 그 반품시키는 그런 안전한 약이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환약을 해서 이렇게 장복을 하시면요, 정말 위가 건강해집니다. 계내금이라고 걸 가져왔는데 <laughs> 저 계내금은 뭐냐면은 닭 모래 주머니가 있죠. 그걸 건조시킨 거를 이제 색이 노랗기 때문에 계내금이라고 그래요. 굉장한 소화 촉진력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 계내금은 아주 좋은 그 건위 소화제로 또 꼽히는 겁니다. 요걸 가루로 내서 말이죠. 조금씩 많이 먹지 말고 조금씩 먹게 되면은 위액 분비를 굉장히 높여줘요. 그 다음에 이제 위, 위에 산도를 조절해 주는 작용도 있고 소화력을 굉장히 높여준다. 전 이렇게 보고 있을 뿐만 아니라 동물 실험에서도 이런 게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위에 위장의 연동작용을 활성화시켜주고 배에 가스가 차는 것을 배출시켜준다 이거예요. 그래서 이제 임상적으로 보면은 그 소화불량에 말이죠. 이 계내금을 쓰는 게 아주 좋아요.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그 만약에 사신다면은 저 여기에 이제 그 어떤 때는 닭털도 섞여 있고 막 이런데 이걸 좀 이렇게 뭐랄까 깨끗하게 좀 정화시켜서 이걸 분말로 만들어 가지고 그냥 드셔도 괜찮아요. 그리고 토산증이라는 건 이 신트림을 한다 이거예요. 그건 위산 과다증인데 또 이게 단미료도 유효하지만 이 경우에는 분말로 해서 쓰는 게 더 좋다. 이때는 어, 백출하고 황인을 쓰는 게 좋아요. 이 황인이라는 거는 어, 위산을 억제시켜주고 궤양을 억제시켜주는 그런 작용이 이 황인 속에 들어있어요. 그래서 저거를 저 백출하고 쓰시면은 그 위산과다증, 위궤양, 십이지장 궤양에도 큰 도움을 주고 있게 됩니다. 또 그 계내금의 효과를 보면은 어, 요로 결석을 용해시켜주는 작용이 있는데 이때는 해금사라든지 차건자 같은 것을 같이 배합해 쓰기도 합니다. 용량은 이제 삼 그램에서 이제 육 그램 쓰는데 이 티스푼 하나가 이제 삼 그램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지각인데 지각은 이제 위장 운동을 조절해줘요. 위장의 흥분작용, 또 진폭 증대작용, 또 위장 운동의 수축력을 높여준다든지 연동작용을 어, 활발하게 해준다든지 이런 작용을 하는 게 과학적으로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임상적으로 보시면 음식 소화가 아, 잘 안 된다든지 또 이 음식물이 위장에 정, 정체돼서 이 여기 속이 답답하고 말이죠. 이 호흡도 가빠하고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위액 분비 촉진과 연동작용을 촉진시켜 줌으로써 건위 소화작용을 얻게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소장의 운동을 정제시키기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때는 백출, 맥아, 산사, 신곡 같은 걸 배합하기도 합니다. 또 배에 이제 가스가 너무 많이 찬다. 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방구를 많이 낀다. 뭐 이런 사람들은 어, 가스를 제거시키면서 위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는데 그럴 때는 후박, 목향, 진피 같은 걸 배합했습니다. 용량은 대개 이 내지 사 그램을 쓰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진피라고 있는데 귤 껍질입니다. 쉽게 얘기하면 귤 껍질인데 우리가 보통 먹는 귤의 그 과육은 이제 씨가 이제 하나도 없는데 에, 여기 지금 약으로 쓰는 그 진피는 씨가 많아요. 씨가 많아서 제가 이제 그 씨가 얼마큼 들어있나 이걸 한번 봤더니 진귤 속에서 씨가 스물다섯 개가 나와요. 그러니까 이제 육질이 얼마 안 들어있고 그 다음에 또 시어요. 그 다음에 떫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용할 수가 없잖아요. 근데 그걸 써야만 약효가 돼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성분 중에 보시면은 여기에 뭐 피닌이라든지 리모닌이라든지 어, 미리신 같은 게 있지만은 소화기 계통에 작용을 해서 이거는 건위 소화제로 굉장히 효과가 높은 것으로 되어 있고 또 방향성 정유가 이렇게 있는 것은 향기가 좋은데 이 향기는 어, 위액 분비를 촉진시켜 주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가스를 배출시켜 주는데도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어, 우리가 이제 어떻게 음식물을 잘 먹어서 위장에 경련 복통을 일으킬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경련을 완화시켜주고 또 통증을 진정시켜주는 그런 작용도 있을 뿐만이 아니라 담즙 분비를 촉진시켜주는 데도 쓰기 때문에 이 담낭 질환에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임상적으로 보시면은 어, 여기 음식 정체로 인해서 소화가 잘 안 되고 또 배에 가스가 차고 갑갑증을 호소하는 이런 사람들한테 쓸 뿐만 아니라 구토라든지 트림, 또 딸꾹질하는 사람, 이런 사람들한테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. 이럴 때 지각이나 목향 같은 걸 배합하죠. 또 위가 뜨거운 사람들이 있어요. 또 뜨거워서 복통을 호소하는 사람은 황금과 치자를 배합하고, 또 변비가 있는 사람은 또 여기다 행인, 또 도인은 건 복숭아시고 행인은 살구시죠. 이걸 또 넣어서 쓰기도 합니다. 또 술을 많이 에, 드셔가지고 또 속이 쓰린 사람이 있죠. 이런 사람은 갈근을 또 배합합니다. 그리고 또 이거는 진해 거담작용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오래된 만성 기관지 천식 같은 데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. 용량은 삼 내지 팔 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오늘 강의에서는 소화에 도움이 되는 약초 네 가지를 알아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약초로 술을 담갔다가 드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때 약용주로 담가 먹으면 좋은 약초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평생학교.